이걸 여기다 한번 풀어볼게요. 차가운. 조금 누렇게 할게요. 되게 느리게 퍼지죠? 찬 거 맞나? 오, 차. 근데 약간 미지근해요. 어,
수건, 아니 휴지. 여기.
매우 느리게 퍼졌죠?
음. 이거는
한번 뜨거운 물에 부어볼게요. 되게 빠르게 되죠?
음.
빠르죠?
썩지 마세요.
조금만 더 진하게 할게요. 이 상태예요.
음, 어, 그러네요, 정말.
진짜 확실, 요거는 제가 일부러 섞었는데, 어.
그럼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죠?
확산이 따뜻할수록 더욱 잘 된다.
아, 그렇군요.
여기 노벨 오 호 이 책에서 알아볼 수 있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볼은 또 뭐, 왜 그래요?
어, 아, 방울. 아, 아야, 아, 아, 아.
아,
왜 이렇게 아파?
볼거리인가요?
네?
볼거리 병인가요? 그럼 뭘까요?
방울토마토가 너무 차가워서 너무 차요.
음.
섞어, 섞어.
네, 그러면 오늘의 실험 끝!
잠시만요.
왜요?
이거 완, 어! 책에 버렸다. 어떡했어? 이게 없어.
음, 음.
초코과일.
오늘의 실험 끝!
잠시만요. 기다려요. 이거 완전히 섞을게요. 여기 있는 모든 색깔을 섞으면 어떤 색이 나올까요?
깜장색.
과연 그럴까요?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
색을 모두 합치면 깜장색이 되어요.
풀어. 이제 풀고 싶거든요.
헐.
점점 더 여기 한번 빼, 빼, 빠뜨려 볼게요. 이 똥물을 들어.
헐.
똥물을 통. 아, 물이 애초에 모든 색 다 섞어 여기 다 묻혀.
이제는 과학에서 미술로 넘어갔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색깔의 혼합을 보는 것이에요.
음.
넘어진다.
오.
블랙, 블랙,
방금 무엇을 넣었는데요?
아, 여, 여기 있는 모든, 거의 모든 색깔을 다 넣어봐요.
파란색인데 들어갔더니.
이건 물이야.
아우.
다 못 섞었어요, 아직.
그만 섞어요.
안 돼요.
네, 이제 오늘 그만 끝내겠습니다.
제 맘이에요. 잠시만요.
바이바이.
잠시! 안 돼!
안녕. 시간이 다 돼가요.
잠시만, 나.